네, 안녕하세요. 빛나는하루입니다. 이렇게 바로 옆에 다른 분들도 세차를 하고 있기 때문에 좀 고압수 소리라든지 이런 게 좀 크게 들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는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제가 지난번에 제 차 유리막을 해놓고 나서 제 차를 한 번도 세차를 못했어요. 그래서 그냥 다시 다 풀 디테일링을 하려고 합니다. 자, 근데 풀 디테일링 하는 걸 여러분들께 막 보여드리진 않을게요. 뭐 이전에도 풀 디테일링 하는 걸 보여드렸으니까 그거는 생략하고, 자, 오늘은 전동 분무기의 명품이라고 할까요? 카톤 전동 분무기 정말 많이들 사용하고 있습니다. 저 또한 잘 사용하고 있는데 23년식이 새로 이제 나왔어요. 그러면서 어떤 부분이 바뀌었는지 제가 궁금해가지고 달라진 점 이번 영상을 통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려 볼 건데, 일단은 이 카톤 전동 분무기가 생활 방수가 된다고 하는데 저는 조금 과장해서 이 분무기 헤드를 그냥 물에 담가 봤습니다. 그랬더니 어떻게 되든지 한번 보고 오시죠.
자, 이게 23년식이고 이게 22년식이에요. 자, 잘 되죠? 둘 다 잘 됩니다. 이거 물에다 그냥 담가 버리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은 따라하지 마세요. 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그냥 하는 거니까 따라하시지 마세요. 일반적으로 헹구려면은 이쪽 빨대 부분 여기만 헹궈 주시면 돼요. 따라하지 마세요. 되긴 되네. 되긴 돼요. 둘 다 되긴 됩니다. 기본적인 방수는 되어 있긴 한데 23년식은 안에 기판 있잖아요. 기판에 에폭시 처리를 해놨어요. 물이 들어가도 이상이 없도록. 그냥 켜보고 넣어볼게요. 그냥. 아, 그러면 안 돼서 난리가 나겠지? 되네. 그러면 좋습니다. 이거 다 열고 할게요. 충전구도 다 열고 하겠어요. 충전구도 다 열고 노즐도 열고 투입. 되는데? 둘 다 되는데? 어? 안 된다. 24년식은 되죠?
예.
라이트 들어와요. 22년식 반응 없어요. 꾹 누르면 라이트가 꺼져야 되는데 안 꺼져. 그러니까 잠깐의 방수는 되긴 되는데 얘도 약간의 생활 방수는 되는데 막 집어 막 담그고 그러면은 맛이 간다.
여기 보면은 고무 같은 걸로 나사를 막아놨는데 요걸 빼고 그다음에 분해를 해봤는데 이 분해하는 과정도 한번 보고 오시죠.
자, 손잡이 달린 게, 요 손잡이 달린 게 23년식, 손잡이 없는 게 22년식입니다. 물에 빠뜨리고 난 다음 날인데 안 돼요. 자, 근데 23년식은? 네, 23년식은 됩니다. 네, 물에 빠뜨리고 다음 날에도 작동이 되고 꾹 눌러도 네, 불이 나옵니다. 네. 이 정도면 진짜 방수라고 봐도 무방하겠죠. 22년식은 아예 안 됩니다. 아예 안 돼요. 그리고 22년식은 여기가 플라스틱입니다. 여기가 이쪽이 플라스틱이에요. 22년식은. 그 다음에 23년식은 이 부분이 금속으로 되어 있다. 네, 여기 이 부분은 플라스틱인데 이 부분에 쇠로 마감을 했다. 이 부분, 이런 차이. 그 다음에 지금 22년식을 분해를 했는데 나사만 풀으면은 그냥 분해가 돼버려요. 23년식은 그 초음파 용착 여기 이 부분에 접합을 해서 지금 보면은 물이 다 들어갔어요. 여기 안에 보면은 물이 다 젖어 있습니다. 이렇게 단단하게 붙여놔가지고 아예 안 되네. 오케이, 네, 힘으로 제꼈습니다. 자, 똑같이 물은 들어가 있네요. 네, 똑같이 물은 들어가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 진짜 완전 방수를 위해서 여기 이런 데다가 고무 패킹이라도 마감을 하면은 아예 물이 아예 안 들어가는 걸 막을 수 있지 않을까, 그렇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. 지금 이 부분 다 물이 묻어 있거든요. 근데 작동이 돼요. 자, 얘가 22년식이거든요. 여기는 이제 여기 본드 칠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. 22년식 이렇게 본드 칠이 되어 있는데 기판에 어떤 처리가 되어 있지 않거든요. 그래서 버튼을 눌러도 작동을 안 합니다. 어디 물이 묻어서 뭐 합선되거나 그런 것 같아요. 근데 얘는 보니까 네, 이렇게 뭔가 투명하게 뭔가 처리를 해놨어요. 여기다가 네, 합선이 나지 않도록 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버튼을 눌러도 네, 작동이 잘 되고, 길게 누르면 네, 불도 나오고, 길게 누르면 다시 꺼지고. 일단은 그래서 딱 봐도 알 수 있는 거는 요 부분이 다르다. 요 부분이 다르고, 그 다음에 물은 똑같이 들어가는데 기판 쪽에 아무 문제가 없다. 하지만 아쉬운 거는 융착을 해서 부착을 해서 했지만 여기 이 부분에다가 물이 아예 안 들어갈 수 있게끔 뭔가 방지를 해주면 좀 더 좋을 것 같다. 이게 생각이고, 그리고 요건 이제 제 개인적인 아쉬운 건데, 우리 손잡이를 이렇게 끼잖아요. 근데 버튼은 여기 있어요. 그래서 버튼을 누를 때 약간 조금 불편해요. 조금. 그래서 그냥 버튼이 뭔가 이쪽이나 아니면은 이렇게 들고 있는 상태에서 뭐 여기다가 버튼을 이렇게 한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하면 좀 되지 않을까. 약간 개인적인 의견을 좀 담아 봤습니다. 그거 말고는 뭐 딱히 문제될 건 없어 보입니다. 이 부분도 뭐 배터리 부분도 크게 다를 게 없고요. 뭐 혹시 궁금하실 분들 있으니까 배터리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뭐 모터 부분도 뭐 다른 점은 보이지 않고요. 네. 이거 말고는 다른 점은 없는 것 같습니다. 분해기 마치겠습니다.
자, 그래서 22년식과 23년식을 봤을 때 일단 다른 점은 이 부분이 이렇게 뭔가 공기구멍 같은 게 있었는데 일단 이 부분이 막혀 있어서 물이 좀 안 들어가게끔 되어 있고, 자, 그 다음에 지금 저는 부채꼴 노즐 50도를 쓰고 있어요. 근데 이 부분을 떼서 보면은, 자, 22년식은 네, 이 부분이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 이 부분도 플라스틱입니다. 근데 23년식은 이 부분이 철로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철은 아니고 스테인리스 같아요. 자석을 갖다 대봤는데 안 붙거든요. 그래서 스테인리스로 되어 있고, 23년식은 여기가 다 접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접착이 되어 있어서 분해가 쉽지 않습니다. 저처럼 부셔야 됩니다. 그냥 요거 말고 아직까지 특별히 차이점은 발견하지 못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번에는 이 전동 분무기를 사용해서 한번 pre-wash를 해줘 보도록 할게요. 자, 여기서 pre-wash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알려드리면은, pre-wash는 우리가 미트질 하기 전에 하는 모든 것들을 다 pre-wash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여기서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게 있습니다. Pre-wash의 기본은 고압수입니다. 우리 미트질 하기 전에 고압수라는 걸 쓰죠. 물을 묻히기 위한 용도가 아닙니다. 고압에 물을 쏴서 오염물을 씻어내는 겁니다. 그래서 pre-wash의 기본은 고압수다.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. 세차 주기가 짧으신 분들은 pre-wash 할 필요가 없어요. 고압수로도 이미 오염물이 충분히 다 씻어 내려가기 때문에 필요가 없습니다. 하지만 pre-wash를 그냥 하세요, 하셔야 됩니다, 이렇게 배우신 분들은 분명히 내 차가 pre-wash가 필요 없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남들이 하니까 계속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자기가 좋아서 하고 싶어서 재미있어서 하는 게 아니라면 꼭 써야 되는 게 아닙니다. 도장면의 오염 상태를 보고 해주셔야 되는 겁니다. 자, 지금 제 차 상태는 누가 봐도, 그 어느 누가 봐도 정말 더러운 상태입니다. 평소 같은 경우에는 저는 고압건을 사용을 해서 오염물을 씻어내 주지만, 오늘은 누가 봐도 정말 그 어느 누가 봐도 차가 완전 개판이기 때문에 고압 쓰지 않고 바로 pre-wash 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방금 제가 쓴 게 저는 이제 이 부채꼴 노즐 50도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부가 액세서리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이게 꼭 필요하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꼭 필요하지 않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부채꼴 노즐이 조금 더 넓게 혹은 좁게 할 수 있다는 추가적인 기능만 있을 뿐이지 꼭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지 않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프리워시 단계에서는 제가 부채꼴 노즐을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 이번에는 이 부채꼴 노즐을 떼고 기본 노즐을 한번 사용을 해보겠습니다. 약제는 철분제거제 사용을 해서 한번 사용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반 노즐은 이렇게 분사가 됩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지금 보신 것처럼 기본 노즐도 충분히 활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살 때 같이 사야 된다, 저는 그렇게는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. 기본 노즐로도 충분하기 때문에 써보고 나서 조금 결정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냥 무조건 부채꼴 노즐 꼭 써야 되나요? 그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그런 건 아닙니다. 기본 노즐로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요걸 또 설명을 안 해드렸어요. 이거를 버튼을 한 번만 누르면 약이라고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두 번 따닥 누르면 강하게 나가고요. 꾹 누르면 불이 나옵니다. 꾹 누르면 이쪽에 불이 나오고 다시 한번 꾹 누르면 네, 불이 꺼집니다. 한 번 누르면 이 정도 힘, 다시 또 한 번 누르면 꺼지고요. 두 번 따닥 누르면 강하게 나갑니다. 두 번 따닥 이렇게 나갑니다.
자, 사용량에 대해서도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지금 차 한 대 넉넉하게 다 쓰니까 1리터 정도 썼습니다. 희석을 해서 이 한 통으로 이거를 총 한 번, 두 번, 세 번 쓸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한 번 사용을 넉넉하게 했을 때 1리터 조금 안 되게 썼다. 이 부분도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자, 이렇게 오늘 카톤 전동 분무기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, 여기서 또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 게 하나가 더 있는데 홀드 기능이 없어요. 저처럼 케미컬을 만들어 놨다가 다음에 또 두루두루 쓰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. 저처럼 희석하기 귀찮아하시는 분들. 그래서 좀 홀드 기능을 좀 만들어주면 어떨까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일반 압축 분무기에도 홀드 버튼이 분명히 있어요. 안전장치가 있다 이 말입니다. 예를 들어 폼프로 1.5는 없지만 폼프로 2부터는 안전 홀드 기능이 있어요. 근데 요거는 그런 기능이 없어서 개인적으로 좀 아쉽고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버튼을 이런 손잡이 부분이나 혹은 요 위쪽에다가 만들어 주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어차피 이렇게 쓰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렇게 쓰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세요. 그렇기 때문에 버튼을 여기도 좋지만 여기다가도 한번 고려를 해보는 게 어떨까, 아니면은 윗부분에다가 홀드 버튼이라도 만들어 주면은 좋지 않을까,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 카톤 전동분무기가 굉장히 좋은 제품이면 사실인데 약간만 더 좀 보완을 하면은 좀 더 만족감이 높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카톤 전동분무기를 23년식을 한번 사용을 해보면서 느낀 점, 좀 아쉬운 점 여러분들께 다 말씀드렸고, 제가 이 제품을 1년 정도 이제 사용을 해보면서 정말 요긴하게 쓸 수 있지만 폼 전동 분무기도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. 그래서 폼으로 좀 쓸 수 있게끔 뭔가 부속품도 좀 만들어주면 어떨까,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그래서 오늘은 22년식, 24년식 서로 비교를 하면서 아쉬웠던 점, 그리고 부채꼴 노즐을 사용했을 때 어떻게 나가는지, 일반 노즐 썼을 때 어떻게 나가는지 이런 걸 한번 보여드렸는데, 여러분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답글 달아드리도록 하겠고요. 마지막으로 프리워시 하기 전, 그리고 지금 철분 제거제까지 하고 난 다음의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